너무나 안타까운 소식을 들었습니다. 좋아하는 닭발집이 1년 동안 문을 닫아서 매운 닭발이 엄청 그립다네요. 친구의 바람대로 엄청 매운 닭발을 시켰고요. 이거 보고 힘내. 아,
닭발집도 없어지고 제 혀도 없어지고. 아, 잠깐 눈물 좀 닦겠습니다.
고마워 이 매운 거 사.
닭발집은 문을 닫았지만 제 콧구멍은 열렸나 봅니다. 아, 왜 안 닦아? 아유. 너도 눈물 닦아줄게. 잠깐만. 난 닭발이 그립고 난 먹기 전이 그립고. 이거 과수원 사과잖아. 매운 닭발 먹어달라고 한 거 사과해 줄 수 있어? 아, 이거 선풍기 바람이 아니고 매운 거 부탁하지 말라는 제 바람입니다. 아자아자! 이런 거 부탁하지 않게로. 약속!